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올스타 스윙 대표 강사 리치입니다.
오브입니다. West Coast 스윙에서 기본적으로 배울 수 있는 다섯 가지 패턴들 중에 하나인
Push break
sugar push라고도 하죠. 오늘 배워볼 건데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볼까요? 네, 그래서 push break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어, 패스 패턴과 달리 push break는 리더들은 계속 팔로우 앞에 서 있는 어, 패턴이고요. 데리고 왔다, 막았다, 다시 뒤로 보내는 패턴입니다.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우리가 스텝을 할 때 하나, 둘 에서 오른 다리가 이 시점에서 더 이상 뒤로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 더 이상 뒤로 안 가고 하면은 깔끔한 push break가 나옵니다.
팔로워는요, 앞으로 가다가 리더한테 막히게 되는데 이때 막혔을 때 너무 쿵 이렇게 막히지 마시고 에너지를 흡수하는 느낌으로 one, two 에너지를 흡수해 주시고요. 리더가 보내주실 때 three and four 밟으면서 뒤로 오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스텝 설명해 드릴게요. Walk, walk, triple step, triple step. 노래 한번 맞춰볼까요?
난 널 목말라 해. 너무도 물이 필요해. 하나 헤어나온 너의 깊이 파인 곳을 찾아다녀. 달콤하게 날 더 바라봐줘. 이 메마른 땅을 정글로 만들고 난 멍하고 또 탐험. You know how we do it. We just do it.